속박 걸리긴 했는데? 라칸? 어? <laughs> 아이, 개잘해. 반갑습니다. 래퍼드 복한규입니다. 오늘 진행해볼 컨텐츠는 T1의 Zeus 선수의 Jayce를 보고 배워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 건데요. 최근에 젠지전에서 Zeus 선수가 Jayce를 pick을 하고 패배를 기록했지만 최근 솔로큐에서 가장 많이 플레이를 하고 폼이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줘서 플레이오프에서 다시 한번 볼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드는 pick인데요. 오늘 관전할 경기는 그라가스를 상대로 난입룬을 들고 진행한 경기이며 아이템의 경우는 요우무를 선템으로 가는 build입니다. 자, 1레벨부터 라인전을 살펴볼 건데 Jayce는 1레벨 라인전이 굉장히 중요하죠. 오, 벌써 좀 디테일이 나왔는데 평타 한 대 때리고 빠지는 척 하면서 그라가스 Q를 유도하고 밀리 Q로 딜교환을 하는 모습이죠. 고 CS는 최대한 막타만 그라가스 Q 스킬 한 번 더 baiting 해주고 Q평, Q평 한 번 더. 이제 2레벨 타이밍이거든요. 2레벨 타이밍에도 EQ를 찍으면서 가는 게 아니라 W를 찍고 평평평. 데미지 트레이드 깔끔하게. 이러면 라인전 구도가 벌써 박살이 났죠. 타워 안에 있는 그라가스 평타로 괴롭히기 깔끔합니다. 고 2분 40초부터 3분까지는 이제 ganking 타이밍이기 때문에 ward를 하고 라인전 압박을 진행하는 모습이고요. 잭스가 지금 상대 정글 blue 쪽에 들어가서 카정을 하고 있는데 이 라인을 버리고 지원을 가게 된다면은 minion 손해가 많이 발생하기 때문에 성장을 꾸준히 해야 되는 Jayce의 입장에서는 좋은 선택이 아니죠. 과감하게 버리고 minion을 지우는 선택을 합니다. 분노의 Q 평타? 아, 맞았고 평평평. 너무 아프죠?
하지만 그라가스도 HP가 많이 없기 때문에, 네, 신짜오가 아직 topside에 남아있어서 라인을 빨리 밀고 집을 가고 싶은데, 오! 여기서도 중요한 포인트 하나 나왔죠? 그래서 라인을 밀고 집을 가려고 할 때 그라가스가 배치기 W 콤보를 사용을 하면서 딜교환을 해줬는데, 여기서 대다수의 Jayce들은 뒤로 플래시를 사용을 하거든요. 하지만 뒤로 플래시를 사용하게 된다면은 Jayce만 플래시가 빠지고 그라가스는 플래시가 남아있는 상태로 라인전을 진행을 해야 돼서 굉장히 불리한 상태가 되는데, 그래서 앞점멸을 타면서 점멸 교환을 했죠. 그리고 리콜을 위협적인 부시에서 타는 모습입니다. 혹시라도 모를 솔로킬 찬스를 한번 노려보는 거죠. 순간이동으로 라인을 복귀를 했고 두 번째 라인전이 진행이 되는데요. 오, 이것도 처음과 비슷한 느낌이죠? 그라가스 Q거리에서 EQ 날리고 밀리폼으로 그라가스 Q를 dodge해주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여기서도 중요한 디테일이 있는데, 이 근접 minion의 HP가 아직 남아있는 상태에서 그라가스의 배치기를 유도하는 무빙을 보여주고 있죠. 근접거리에서 빼지 않고 딜교환을 해주는 모습입니다. 또 근거리 minion이 HP가 다 사라질 때쯤에 밀쳐내고 도주하는 모습이네요. 어찌됐건 간에 baiting은 했죠? 원거리 minion을 이용해서 해머폼 Q로 딜교환을 꾸준히 해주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ward를 하고 라인전 압박을 계속해서 진행하는 모습. 중요합니다, 여러분. Jayce는 ward를 하고 그 이후에 트레이드를 하셔야 돼요. 오호! 자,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인데, 마찬가지로 타워 안에서 딜교환을 진행을 해주고 minion을 이용해서 bait를 하고 그라가스 E가 빠지는 순간에 솔로킬 확정이죠. Zeus 선수가 이 minion을 이용한 그라가스 배치기 유도를 굉장히 많이 시도하고 성공률이 좋습니다. 여러분도 minion을 이용해서 상대방의 스킬을 bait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세 번째 리콜이죠.
1kill 0death인 상태로 라인을 복귀했기 때문에 확실하게 주도권이 있는 상태이고 CS도 많이 차이가 나는 상황입니다. 그라가스가 배치기 트레이드를 성공을 했네요. 빗나갔고, 자, 잭스가 dive 움직임을 취하고 있기 때문에 밀어주는 모습이고, 오, 방금 굉장히 좋은 트레이드가 나왔죠? 자, 그라가스 Q는 해머폼으로 맞게 되면은 마법 방어력이 올라가서 데미지를 덜 입게 되고, 방금 전에 배치기 트레이드를 당했으니까 저는 minion을 이용해서 Q, 원거리 EQ까지 완벽하죠. 이렇게 되면은 dive는 그냥 공짜죠. 공짜가 아니었고요. <laughs> 1대1 교환이 나왔네요. 자, 그리고 다시 한 번 더 라인전. 2kill을 먹고 진행하는 라인전이기 때문에 라인 구도는 끝났다고 봐도 무방하고, 하지만 여기서 바로 트레이드를 걸지는 않는 모습이죠. 아직 ward를 설치를 안 했기 때문에 라인을 밀어주고 ward 먼저 하고 라인전을 진행하는 모습입니다. 확실히 기본에 충실한 모습이죠. 그라가스 Q스킬도 착실히 bait를 해주고 있고, 라인을 밀어넣고 E의 이동속도를 이용해서 평타 데미지 교환도 상당히 좋네요. 포고를 참아주는 모습? 안 참네요. <laughs> 탑솔로로서 저거는 못 참거든요. 그라가스가 궁극기도 있고 플래시도 있어서 참나 했는데 착실하게 먹어줘야죠. 원거리 minion을 이용해서 데미지 교환. 비슷한 패턴이죠. 잭스가 한 번 더 dive를 오네요. 이거 그라가스 또 죽는데? 좋았죠. 이제 여기서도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나온 게, dive를 하는 순간에 melee form으로 같이 들어가는 게 아니라 이 Q 쓰고 E를 사용해서 W로 마무리를 하는 모습. 바로 Q를 사용하게 되면은 그라가스의 궁극기에 튕겨져 나갈 가능성도 있고, 그리고 그라가스가 점멸로 나갔을 때 Jayce의 점멸도 빠지게 되는 단점이 있기 때문에 원거리 폼을 이용해서 끝까지 마무리를 해준 모습이고요. 마지막에 깔끔하게 빠져나가죠. 아, 너무 잘하는데? 또 텔레포트로 라인 복귀를 하고, 오, 그라가스 E 빠졌죠? 난입 이속을 이용해서 무빙을 하고 데미지 트레이드를 또 이득을 봅니다. 그리고 요우무가 나와 있는 상태여서 그라가스는 이제 지옥이죠. EQ 한번 오 맞추고, 이러면 그라가스 또 다이브 당하거든요. Q 써주고 R로 라인 클리어. 집 가야겠지? 이제는 격차가 너무 많이 벌어져서 사실 라인전은 더 이상은 없다고 봐도 무방하고 타워를 철거를 하겠죠. 사실 Jayce로 이렇게 갱 받으면서 다이브를 성공을 하면서 성장을 하게 되면은 성장을 막을 수가 없기 때문에 이번 게임은 Zeus 선수가 굉장히 잘하기도 했고 굉장히 잘 풀린 게임이기도 합니다. 이제 타워를 철거하고 미드로 향하는 모습인데 top이 아니고 미드를 가는 선택을 한 Zeus 선수고요. 사실 Jayce로 라인전을 잘 진행하는 유저들은 많은데 이 중반 운영에 있어서 미숙한 분들이 굉장히 많다고 느껴지거든요. 일단 미드에 잭스가 다이브각을 보고 있어서 top이 아닌 미드로 한번 합류를 한 모습이고, 이건 좀 위험하죠? 조금 무리였네요. 또 kiting 같이 진행해 주면서 한번 받아내주고, 저걸 죽네. 고 미드에서 이제 더 이상 볼 일이 없으니까 top으로 가서 성장을 계속하는 모습이죠. 이제 말씀드리고 싶었던 거는 Jayce라는 챔피언은 두 가지 정도만 기억을 하시면 돼요. 하나는 내 성장이 끊기지 않는 것, 굉장히 중요하고요. 두 번째는 내 성장을 바탕으로 사이드에서 게임을 끝내는 것이 아니라 다양한 한타 교전에 참여를 하면서 강할 때 더 많이 패고 스노우볼을 더 빨리 굴리는 게 포인트인 챔피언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조금 빨리 감기를 하면서 보면은 라인을 밀고 farming을 끊임없이 하고 있죠. 또 집을 갔다가 bottom으로 향하는데, 이제 bottom으로 향하는 이유는 다음 object가 top side에 뜨고 이제 순간이동이 있기 때문에 bottom을 향하는 모습이고, top 쪽에서 교전이 일어나게 된다면은 바로 순간이동으로 합류를 하겠죠. 고 한번 옆에서 카르마를 노려보는 모습. 카르마 어딨지? 첫 부시에 있나? 오, 순간이동까지. 속박 걸리긴 했는데? 라칸? 어? <laughs> 아이, 개잘해. 아, 아쉽게 죽긴 했는데 다시 한번 볼까요? 카르마를 한번 노려보고 순간이동이 오는데 라칸까지 뒤에서 오는 상황이죠. 최대한 데미지 넣고 요무랑 난입 이동 속도로 벗어나 보려고 했는데 아쉽게 속박이 걸린 상태였고, 그래서 라칸이 궁극기까지 사용하면서 왔지만 점멸로 나가주고 원거리 EQ 마무리까지. Jayce는 이런 식으로 점멸을 활용했을 때 슈퍼 플레이가 굉장히 많이 나오는 챔피언이기 때문에 데미지가 워낙에 높아가지고, 이것도 혹시 거리가 조금 더 있었다면은 Q로 피하면서 이 스킬이 있거든요. 아, 이 스킬이 아직 없네요. 슈퍼 플레이는 안 나왔을 것 같네요. 그래도 너무 멋진 플레이를 성공을 했죠. 이러면은 top에서도 이득을 보고 원래 원했던 object도 먹고 bottom에서는 3대1 슈퍼 플레이가 나오면서 두 명을 데려가는 굉장히 멋진 플레이를 보여줍니다. 자, 여러분도 점멸 공격적으로 사용하면서 이렇게 사이드에서 슈퍼 플레이를 한번 만들어 <laughs> 보시길. 고 이제 부활한 이후에 bottom 강가 쪽에서 지원ping이 찍히고 있으니까 이 주변에서 교전을 한번 보고 있죠. bottom으로 바로 달리는 게 아니라 교전을 한번 보면서 poking이라도 한번 맞추려는 모습입니다. 잭스가 bottom으로 가네? 그러면 급하죠? farming 뺏기면 안 되거든요. Jayce는 조금 이기적으로 해야 되기 때문에 스몰더가 top에서 라인을 밀고 있고, 이제 red팀은 bottom을 쭉 밀면서 map을 조금 갈라놓은 상태죠.
farming 꾸준히 해주고, 그래서 더 이상 볼 일이 없긴 한데 저걸 들어가? 왜 저렇게 했을까요? 골렘 farming이라도 해야죠. 성장이 끊기면 안 됩니다. 아니, 잭스가 dive를 많이 한 거는 참 좋은데 저기서 왜 들어갔을까? 또 여기서도 교전이 열릴 가능성이 있는 드래곤 쪽에 합류를 하면서 이제 한타각을 봐주는 모습이죠. 이렇게 한번 맞춰주고 난입 터트리면서 kiting 한번. 오! 야, 스킬까지 깔끔하게 피해주면서 EQ는 뒷라인으로 칸페키. Zeus 선수가 한번 bottom에서 죽고 부활하고 나서의 한타인데 또 스킬 활용 굉장히 좋죠. 난입까지 제대로 활용하는 모습. 요무 사용하고 바로 카르마에게 melee Q, 그리고 이 거리가 나오지 않기 때문에 점멸로 도망간 카르마에게 바로 range 폼으로 바꿔주면서 평평 난입 터트려주고 kiting 한번 해주고 마무리까지. 아, 너무 깔끔하죠? Jayce의 교전의 핵심은 melee 폼보다는 range 폼에 있거든요. 이 range 폼을 얼마나 잘 활용하느냐에 따라서 Jayce의 고수냐 하수냐로 나뉘게 되는데, Zeus 선수가 보여준 대로만 한타를 하시면 여러분도 Jayce의 고수가 될 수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 바론 push의 모습인데요. mid에 있다가 아래쪽 교전 평평평. 그렇죠. 저도 melee Q를 사용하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죠. 그라가스가 배치기가 남아있기 때문에 배치기에 끊기게 된다면은 오히려 역으로 당할 수 있는 상황이었죠. 오, 아, 깔끔하다. 아, 진짜 Jayce 너무 잘하는데? 자, 이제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그라가스가 거의 확정 사망이긴 한데, 그래서 melee 폼으로 들어가서 배치기를 당하는 것이 아니라 원거리 폼으로 확실하게 마무리를 해주고, 난입 쿨이 돌았죠? 그래서 난입 쿨이 돌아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또 슬로우가 걸렸지만 침착하게 W, E 평 때리면서 난입 켜주고 kiting, 그리고 점멸 플래시로 마무리까지. 여러분도 이런 식으로 그 난입과 해머폼 그리고 원거리 폼을 제대로 활용할 수만 있으면은 Jayce 이번 패치 버전에서 너무 좋은 챔피언이거든요. 특히나 솔로 큐에서 승률도 굉장히 잘 뽑히고 혼자서 캐리를 할 수 있는 충분한 역량이 나오는 챔피언이기 때문에 미드에서도 좋고 top에서도 좋으니까 여러분들도 이런 방식으로 플레이를 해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Zeus 선수의 Jayce를 배워봤는데요. 마지막으로 몇 가지 포인트만 다시 짚어드리면 라인전에서는 킬각이 잘 나오는 챔피언이다 보니까 몸이 앞으로 쏠릴 때가 굉장히 많습니다. 꼭 시야 먼저 작업하시고 라인전을 진행해 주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이동속도 관련 스킬이 많다 보니까 상대방의 스킬을 baiting하는 걸 연습해 보시면은 숙련도가 금방 올라갈 겁니다. 그리고 Jayce의 핵심은 파밍 시간이 끊기지 않는 것과 다양한 교전을 참여해서 방관 빌드의 빠른 파워 스파이크를 최대한 이용해서 스노우볼을 굴리는 건데요. 자, 여기서 의문이 생기죠. 파밍을 하라면서 교전을 많이 하라는 게 대체 무슨 말이냐 하면 중반에 파밍이 가능한 라인 그리고 정글 몬스터를 전부 드셔주시면 되고요. 교전에서는 챔피언을 파밍하면 되는데 중요한 포인트가 Jayce가 가장 많이 죽을 때는 교전에서 근거리 Q를 사용하러 갈 때 가장 많이 죽는데요. 영상에서 보신 것처럼 근거리 Q를 바로 사용하는 게 아니라 원거리 폼으로 한타를 진행을 하다가 확실할 때 들어가는 것, 혹은 미리 근거리 폼으로 전환을 해둔 뒤에 근거리 폼에서 스킬을 사용하고 바로 원거리 폼으로 변화를 해서 kiting을 하는 느낌으로 교전을 진행하시면은 생존율이 많이 올라가게 됩니다. 자, 오늘 준비한 컨텐츠는 이제 끝이 났는데요. Jayce 재밌고 잘하면 캐리력이 좋은 챔피언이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꼭 한번 연습해보시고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처음 해보는 컨텐츠라 좀 해맹감이 없잖아 있는데 반응이 좋다면 다른 선수의 다른 챔피언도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끝까지 봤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야겠지?